저희는 행궁을 구경하고 너무 추워서 카페에 들르려고 카페 거리에 왔어요. 여기는 도이창 커피 농장.
팜.
도이창 커피 농장에 왔어요.
커피 마시고 갑시다.
커피 마시고 가요. 유부 메뉴.
아, 일단 들어가서 보자. 이게 뭐야?
빠통코.
어딨어?
빠통코가 뭐예요?
튀긴 빵에다가 홍차 커스터드 찍어서 드시는 거예요.
자기 홍차 좋아하잖아. 어딨어? 여기 있다.
얘 약간 찹쌀 도넛 느낌인데, 찹쌀 도넛.
꽈배기 같은.
네?
꽈배기 같은.
응. 뭐 먹을래요? 커피 꽃차가 뭐예요?
커피 나무 꽃을 차로 우려가지고 드시는 거예요.
그건 카페인 어때요? 제가 커피 못 마셔서.
카페인 소량 들어있는데 이게 심신 안정에 도움이 돼서 자기 전에 드셔도 괜찮아요.
되게 특이한데? 그럼 난 이거.
아, 그래?
되게 특이한 메뉴인 것 같아요.
저는 왠지 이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laughs> 특이한 걸 먹고 싶어했어.
알아서? 이것도 있다. 콜드브루. 근데 여기 메뉴가
근데 약간 이런 걸 좀 약간 특이한 걸 먹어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갖고.
그러자.
오, 예쁘네. 아, 라떼 하나 주세요.
참, 라떼도 따뜻한 거 드릴까요?
네.
예쁘다. 코끼리. 코끼리 도장.
아,
빵빵. 특이해서 시켜봤어.
이게 도이창 커피 라떼?
응.
일반 커피 라떼에 사탕수수가 들어있는 거고, 이거는 커피꽃차라고 커피 나무에 핀 꽃을 말려서 우린 차래요.
말려서 우린 차.
카페인이 소량 들어있는데 설명에 따르면은 이걸 자기 전에 심신 안정용으로 먹기도 한다고 하네요. 추운 곳에 있다가 따뜻한 데니까 되게 좋네.
콧물 나요. <laughs> 티백은 이렇게 고급진 아이템에 덜어놓고.
나도.
맞네.
그냥 다른 잎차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얼그레이? 막 이런.
카페만 느껴져요? 카페만?
커피 향은 안 나. 약간 보리차 같아. 카모마일 같기도 하고 약간 구수한 카모마일 맛이야. 맛있다. 맛있어.
여기 받침대 봐봐.
받침대도 느낌 있어.
코끼리.
태국에서 좋아하는 코끼리. 태국은 코끼리를 신성시 여기죠.
그래서 우리 첫 잔으로 쓰지. 신성한 건 첫 잔으로 써야 돼.
<laughs> 걔네는 막 가방이고 뭐고 다 코끼리를 잘 써. 코끼리 문양을.
자, 제가 고른 것은 도이창 커피 라떼.
라떼.
네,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사탕수수가 들어갔다는 거겠죠? 이게 설탕 넣은 것처럼 엄청 달지 않고 뭐랄까? 옛날에 달고나 있죠.
달고나 설탕으로 만드는 건데요.
아니, 그러니까 달고나는 근데 약간 탄맛도 느껴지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어어어.
그런 단맛이 나요. 지금 그 맛이 딱 달고나를 물에 탄 맛 같아요.
어. 어.
막 단 거라는 건 알겠는데 약간 볶은 탄맛 같은 거.
어. 거품도 되게 풍성하다.
음.